이분이 개성이 있대요. 목소리에 개성이 있어서 충분히 이런 많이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메리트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리고 가면서 자기 자신의 이런 운기가 조금 펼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어도 되겠어요.
일단 사진을 한번 보시겠어요? 넘겨보시면 돼요. 이분 누군지 아세요? 이분은 미스트롯2의 홍지윤 씨라는 분이에요. 생년월일은 95년 음력 생년월일이고요. 자, 이분의 행보가 궁금합니다.
자, 을해생에 나는 홍지윤 씨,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트로트를 부르던 분이 아닌가 봐요. 뭔가 다른 거를 하시던 분 같은데, 할머니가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다른 거를 하시던 분 같은데 그거를 놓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으셨던가 봐요. 이분이. 이분한테는 아픔이 있는 것 같아요. 남모를 아픔. 남들한테 이렇게 드러내기 어려운 아픔들이 있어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사실 이분이 조금 운기가 크게 좋지는 않아요. 이분이 뭐 경연 프로그램 같은 거, 미스트롯2라 그랬으니까 경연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런 거를 참가를 했으면 많이 높이 올라갈 것 같이 보이진 않아요. 이분 운기 자체가 좋은 운기는 아니거든요. 사실 나의 운이 뒷받침이 돼주지 못해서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는 게, 내가 상승할 수 있는 게 많지가 못하다. 이분의 이런 사주 자체를 놓고도 봤을 때도 내가 인간의 덕 또한 없어야 되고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받고 이렇게 힘들 일들이 많았어야 된다. 내가 내 가족들로 인해서도 내가 이렇게 아픔을 겪어야 되고 내가 이런 것들이 많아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자수성가하라는 팔자예요. 자수성가하라는 팔자인데 이분 자체가 지금 경연 프로그램에서 실력이 좋고 이분이 실력이 출중은 하지만 나의 그런 운이 뒷받침이 돼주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약간 내가 높이 올라가기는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돼요.
사실 홍지윤 양, 이분 홍지윤 씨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방금 제가 왜 여쭤봤던 거냐면은 사실 트로트를 안 하는 분이고요. 원래는 이제 전에 아이돌을 준비했던 연습생 출신이고 다른 오디션 참가에 이제 춤 프로그램에 경연에 나갔다가 선생님이 어쩔 수 없이 그만뒀다 했잖아요. 부상 때문에 이제 그만두고 다시 재기를 꿈꾸고 있다고 해요. 그럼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결국 다시 재기를 한다는 건 성공적으로 좀 데뷔를 할 수 있을지.
제가 이분 노래도 안 들어봤어요, 사실. 노래도 안 들어봤는데 이분은 이분만의 특출난 그런 목소리가 있다 그래요. 약간은 여성스러우면서도 허스키한 목소리가 있다 그래요, 이분 자체가. 네, 이렇게 목소리가 약간은 걸걸한 것도 있고, 그래서 이분이 개성이 있대요. 목소리에 개성이 있어서 충분히 이런 많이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메리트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럼 미스트롯 2에서는 그래도 운세 자체는 안 좋지만, 운기 자체는 안 좋지만 좋은 성적은?
네. 네. 운기 자체 좋은 성적은 거둘 거고, 그리고 가면서 꼭 우승은 아니더라도 조금 이렇게 가면서, 예, 자기 자신의 이런 운기가 조금 펼칠 수 있는, 자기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예, 그런 것들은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어도 되겠어요.